세계적 컨설팅 회사보다 일 인 기업을 선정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동해에 석유 개발이 가능하다는 의견을 낸 것은 액트지오라는 회사와 함께 슐럼버거와 할리버튼이라는 세계적 컨설팅 회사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입찰 공고를 내기 전 미리 참여 의사를 확인하고 실제, 실제 입찰한 세 개 업체 가운데 심해 전문성을 보고 액트지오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일 인 기업 체납 사실과 함께 회사 선정 검증단의 석유개발팀장의 스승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 그 의심이 증폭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명 경쟁 입찰이 수의 계약은 아니죠. 까면 깔수록 의혹들이 계속되는 양파 정부입니다. 해외 자원 개발, 자원 안보 위해 우리 대한민국에 너무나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명박 대통령 때 시기, 가격에 맞지 않은 준비가 안 된 무리한 해외 자원 개발로 이미 많은 혈세를 낭비했었고 해당 공기업의 공직자들이 얼마나 고생해 왔는지 알고 있습니다. 석유공사 직원분들 맞죠? 현재 자원공기업 융자 지원을 통해 방법을 찾고 있다고 하는데 자원 외교 실패에 사라졌던 자원공기업 융자 지원을 재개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융자라고는 하지만 민간, 민간과는 다르게 결국 국민들이 책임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는 왜 이렇게 의혹들이 많은 겁니까? 무엇보다 자원개발은 덩어리가 워낙 커서 천억, 이천억 원은 별게 아니게 됩니다. 의혹부터 밝혀나가 국민들의 혈세가 낭비되지 않고 국민들을 위해 사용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칼퇴가 을질인가요? 최근 충청남도의회 교육상임위가 충남교육청 갑질, 을질 및 직장 내 괴롭힘 예방에 관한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충남교육청 감사관실이 만들었다고 하는 을질 유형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출근은 내 맘, 퇴근은 칼, 상급자의 조언을 잔소리로 여기거나 업무에 소극적인 행동, 할 일이 있는데도 정상근무 시간이 지났다고 퇴근하는 것, 직원 간 배려 부족까지 을질로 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해당 조례는 징계를 전제하고 있습니다. 해당 교육청에서는 반복적이고 습관적이라고 하면 문제라고 하는데 칼퇴를 습관적으로 하면 징계를 받을지도 모르는 것인가요? 물론 일명 을질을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한 법원 판결, 판결도 있을 정도로 을질도 무섭습니다. 하급자들이 상급자를 따돌린다거나 상급자와 합세하여 중간 상급자를 괴롭힌다거나 하급자들이 상급자를 몰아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충남도의회에서 통과시킨 을질 조례안의 을질의 정의를 보면 국가공무원법 제오십육 조 등을 위반하여 정당한 지시를 거부하는 것이나 정당한 지시를 갑질이나 괴롭힘이라고 주장하는 것이라 합니다. 해당 공무원법 등을 위반하면 직무태만, 성실의무 위반으로 이미 징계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을질로 조례안을 만들고 따로 만들어둔 을질 유형까지 볼 때 어떠한 의도로 이 조례안을 통과시켰는지 알 것 같습니다. 본회의를 앞두고 있는 을질 조례안, 시대 정신과 여러 구성원들의 의견 등을 적극 수렴하길, 수렴해서 반영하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